자, 이제 루뽑 만개 갈게요. 비버야. 마, 이 마일이요? 근데 오십 찍고 팔긴 하는데 설마 그걸로 통수 치면 난리 날 것 같은데. 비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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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드 조건 물어보잖아. 나 이거 조건 적어놓은 게 없어졌어, 지금. 찾았다. 이제 루뽑 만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성 찍고 혁명단 상황급은 혁명단이랑 이런 애들은 육성 안 찍고 팔아도 되는데 세나 상황급은 육성 찍고 팔아라 그러던데요. 심플리즘 드릴게요. 루뽑 만개입니다. 첫 번째는 와, 자, 우성 축하드립니다. 네. 세 번째 할게요. 일단 오성 반에사 적어놓자. 적으면서 합시다. 뭐 나오는지. 강제 클로에 S급 바꿔 할게요. 삼, 이, 일. 짠! 잔나비. 레이드, 그, 하, 레이드보다 겔 조작이 진짜 힘들지 않아요? 아! 여포! 오상 반에사 사성 여포. 짠짠!
이번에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세 장만 나오죠, 여기? <laughs> 그러게요. 야, 그 말 나하자마자 무섭게. 외간 검사님 어서오세요. 외간님 먹방하는데 소통 안 하고 밥만 먹는 중. 그걸 왜 저한테 이러세요? <laughs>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헉, 또 나왔다. 아, 개부럽다. 아, 진짜 개... 아, 아, 왜 나 클라우드 안 주는데? 아. 아, 그래서 삼십입니다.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결장 튀어요. 상한선이면 높은 거? 하한선이 아니고 상한선이요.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어, 또 나왔다. 아, 미쳤다. 네, 자, 길, 길마요. 와, 사장님 백 개 감사합니다. 와, 다 뽑은 거 아니야? 만 개 써서 이 정도면 이미? 이미 다 할 만큼 다 한 거 아니야? 이제 뭐 더 뽑을 거 있어? 더 뽑을 거 있어? 내가 길만 돼. 다음 곡은 모노디입니다. 네, 길드가 일기, 이기 두 개예요.
<laughs> 이기고 하는 거예요. 한 번에 갑니다. 일기는 좀 덱 많이 봐요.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짜잔! 스파이크. 우와, 이거 지금 오천 개, 아니 지금 사천 개 뽑아서 이만큼 나온 거야. 사천 개 뽑아서. 사천 개 뽑아서 이렇게 만났어. 야. 아, 진짜 보고 있는데 경이롭다. 와. <laughs> 와. 지금 넷마블 관계자 방송 보고 계신가요? 네. 막상 보고 뽑으면 안 나와요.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장난 아니게 나왔다, 진짜. 삼잡이 다시 돌아왔다고? 만 개도 아니고 지금 이렇게 나왔어, 지금. 사천, 사천오백 개, 오천오백 개 써서 이만큼 나왔어, 벌써.
Summer in the hills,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.
아주 지금 마음 편하게 하고 있어요. 이미 뽑을 만큼 뽑았다 생각해서 저는.
Whole world at our feet,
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
seasons change,
짜잔! 이정이 두 마리.
adventure, mountains in the way couldn't keep us from the sea.
만 오천 개? 나도 그 정도 썼는데. 클란 한 마리도 못 봤네. 혁명단 안 나오고 저것만 나왔어요. <laughs> 아니, 그, 혁명단 안 나오고 이렇게만 나왔다니까. 개웃긴 게.
The world that we made,
처음에 딱 반에서 나오고
I still hear you The breeze, see your
저는 클란이 그렇게 안 나와요. 플라톤의 루뽑으로 두 번이나 먹었는데.
on memories never change.
한 번에 갈게. 하나, 둘, 셋. 이제 안 나온다. 골카도 안 나온다. 한 번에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아, 아, 왜 이렇게 클란이 더 부러워, 나는. 아, 아, 난 클란이 더 부러워, 진짜. 레알. 아. 아니, 플라틴이 어차피 다들 안 나오는 거니까 그렇다 치는데, 클란은 나만 안 나오잖아, 나만. 아니야? 아, 한 방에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아, 그래요? 근데 왜 클란 확률로 많아냐, 진짜. 넷마블 이해할 수가 없네. 난 삼십이야, 나는 삼십이. 플라틴 우상, 짠. <laughs> 잘 안 나옵니다. 이번에 들으실 곡은요, Heroes Tonight입니다. 그 도라에몽님 얘기 못 들었어? 플라틴 오십 찍을 동안 클란 두 마리 나왔다고. 만개 루뽑 크리스 서베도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오신 분들 추천 진짜 한 번씩 부탁드리고. 네? 클란이요. 강한 다크사랑이라고? <laughs> 크리스 서비요.
맞아, 너무 숨어있어요. 간제비가 뭐야? 간제비가 뭐예요? 간만 본다고? 스페셜 영웅, 아, 에이스가 영웅 해줘야지. 이천이백 개 남았습니다. 와, 미쳤다. 와, 진짜 골고루 나오네, 골고루. 그이 많이 나온 영웅들 중에 혁명단이라고는 안 나오네, 진짜. 와. 와. 야, 이 클란 빼고 혁명단 안 나오는 거 실화냐? 상진님 리아예요? 클란 빼고 혁명단 안 나오는 거 실화냐, 진짜? 비싼 거만 나오네. 한 번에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와. 합성으로 태워요? 오, 좋은 정수 축하드립니다. 투게더 들으면서 계속합니다. 제가 이거 노래 제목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삼백 뽑기도 혁명단을 다 먹었다고? 그럴 수도 있겠다. 라이언만 잘 못 봐왔거든? 합성하면 린 나오고 카르마 나오고 막 이런데 라이언 안 줬었거든, 그때. 오십 회 다 채웠는데 스탑하라고요. 어차피 부캐라서 안 쓰는 거래요. 그래서 초아님 그렇게 뽑아줬어요. 뽑아달라는 거 다 뽑아줬던 것 같은데 멜키리부터 해가지고 오성 불사에다가. 딴 사람 몰라도 초아님은 나한테 말 그렇게 하면 안 될걸? 속보에다가 다 뽑아준 것 같은데. 한 번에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
신탑에서 종랄 뽑아줘. 멜키르 한창 있을 때 멜키르, 아니다, 다크나이트 부부였나? 하여튼 다 뽑아줬음. 뽑아달라는 거. 한 번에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마지막이야. 루디섭은 루뽑 만개에서 오성 반에서 사성 여포, 사성 클란 두 개, 오성 플라틴 하나, 사성 스파이크, 사성 에이스, 사성 테오 나왔고요. 루 소환권까지만 깔게요. 아일린. 여포? 아, 여포라고. 이제 이거를 크리스 서브로 옮길 거야. 아, 이게 아니지. 우편함이야, 네.